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주말이라 오늘 아침에 좀 늦잠을 잤다 하고 오후에 어, 짝꿍이 자발적으로 하엽 작업을 하러 가겠다 해서 이렇게 키핑장에 나왔습니다. 자, 어마무시하죠? 야, 이게 전부 우리 짝꿍표 하엽 정리를 한 거랍니다. 요거는 지난번에 여섯 시간 정도 했, 했던 하엽이고, 요거는 오늘 한 거예요. 아무래도 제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키핑장에서 자발적으로 여섯 시간 동안 어, 강제적으로 한 게 아니고 스스로 하엽 작업을 하는 거면 다육이를 이제 그만큼 좋아하게 되는 거 아니냐 하고 아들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아들의 이야기를 전해줬어요. 그랬더니 그건 아니고 <laughs> 뭐든지 시작하면 끝을 맺는 자기 성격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옆에서 하엽 작업을 하는 걸 가만히 지켜보니까요, 지루한 감이 전혀 없고, 이 끝마무리, 지난번에 하엽 정리를 다 끝맺음을 못했대요. 이쪽 줄 라인을 한쪽 라인 세 개를 못해줘서 끝맺음을 하려고 따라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니까요, 싫은 내색은 아닌 것 같아요. 좀 하엽 작업하는 거를 즐긴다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짝꿍 손을 타서 다육이들이 아주 매끄러마니 깔끔해졌습니다. 지난번에 물관수를 듬뿍 하고 나서 다육이들이 엄청나게 예뻐졌어요. 아주 물도 빵빵하게 먹고요. 좀 말랐다 싶은 아이들도 얼굴을 이렇게 피고 있고요. 또 성장세를 많이 보인답니다. 연두빛에 녹빛이 많이 올라오고요. 하엽 정리를 깨끗하게 해주니까 다육이들이 미모가 음, 많이 확실히 이뻐졌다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여름이라 색감은 전반적으로 많이 빠져서 초록초록하지만 물관수하고 약물관수 듬뿍 먹어서 여기도 물이 좀 과하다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되더라고요. 다육이들이 지금 이제 유월 달이면 유월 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장마철하고 여름을 잘 견뎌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다육이들이 성장을 하고 물 반응을 해서 탱탱하고 초록 잎장을 계속 만들면서 채우고 이렇게 하면 다육이가 지금 순간으로는 엄청나게 예쁩니다. 조금의 아이들도요, 하나씩 제가 이렇게 당겨서 보면은 물을 제대로 받아 먹고 아주 이렇게 미모적으로 예뻐지는 아이들. 덩치를 많이 키웠죠? 그런데 지금 유월 달에는 이제 덩치를 줄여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물론 다육이 키우는데 정답은 없습니다. 성장세 위주로 키우건 간에 내 취향대로 그거는 선택해서 하는 거지만 어쨌든 유월 달에는 여름을 나는 게 목적이잖아요. 가을에 성장을 시켜서 등치를 키워서 자구를 많이 다는 모습을 보고 이런 거는 괜찮지만 지금 시기 유월 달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름을 잘 견뎌내야 나중에 덩치도 키우고 또 꽃다발처럼 부케처럼 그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저도 이제 봄에 물 인심을 많이 쓰고 또 흙에다가 영양성분을 많이 넣어서 다육이들이 건강을 엄청 회복했어요. 요거 나나 후꾸민이랍니다. 가운데 새로 아가들이 엄청나게 커가지고 이제 위로 밀고 나오면 빡 차겠죠. 음, 이 아이가 듬성듬성하다 하고 제가 초봄에 찍었던 것 같은데 요렇게 성장세를 보인답니다. 다육이들이 전반적으로 다 그래요. 요것도 아주 삐쩍 말랐었는데 화분이 이제 적을 정도로 이렇게 성장을 하지요. 근데 지금 성장하는 거 자체를 볼 때는 너무 이뻐요. 건강하고 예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요거 프리마라 철화거든요. 이렇게 성장세를 보이면 이제 지금 유월달 그나마 바람 좋고 시원합니다. 오늘 하엽 정리를 하는데 짝꿍이 오랜 시간 동안 해도 바람이 있어 시원하니까 견디고 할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날씨가 더우면 이 아이들이 버텨내질 못합니다. 이렇게 빵빵 키워가지고 다육이 얼굴이 로제트가 커진다, 빵빵해졌다, 연두빛이 올라온다, 물 탱탱하게 먹었다. 이게 지금 현재 상태로는 좋아요. 현재 상태로는 좋지만 요런 아이들이 이제 여름을 견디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예쁜 모습을 포기하고 다육이들 물을 줄이는 작업. 제가 베란다 다육이들도 열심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것도 엄청나게 성장을 해서 이렇게 화분을 꽉꽉 채우는 요런 아이들. 또 살구미인 같은 경우는요, 살짝 이제 웃자라는 기미도 보인답니다. 여기도 역시나 공동생활로 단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적당한 시기에 차광을 해요. 키핑장은 차광을 한답니다. 그런데 유월 달에도 환경이 좋은 곳에서 이렇게 약간 성장세를 많이 보이고 물이 너무 과하고 하면 여름을 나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나 물을 줄여주는 작업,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분갈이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짝꿍 덕분에 짝꿍 하엽 정리하는 동안에 저는 제가 집에서 분갈이를 하려고 했던 아이들 오늘 와가지고 키핑장에 전부 데려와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요거 언박싱 할 때 보여드렸잖아요. 물이 너무 과해서 다육이들이 일주일 만에 이렇게 성장을 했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도저히 베란다에서 들어갈 공간도 없지만 또 어떤 아이를 골라내서 자리바꿈을 해주자니 그것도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키핑장에 데려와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일단은 여름을 여기서 나고 좀 달달구리로 달궈진 다음에 뽀샤시하게 예쁜 모습을 좀 보이면 어떻게 자리바꿈을 한다 하더라도 되도록이면 저 햇빛 부족한 베란다보다는 키핑장이 좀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유월 달에 만약에 날씨가 계속 흐리고 물관수도 물론 영향이 있겠죠. 제가 물관수를 지난번까지 듬뿍듬뿍 했잖아요. 이제부터는 다육이를 줄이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성장세로 키우다 보면 여름을 나기가 힘들거든요. 요 에오니엄석들은 잠잘 기미가 없죠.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은 벌써 잠에 들었는데 여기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은 다 물 먹고 물 반응을 합니다. 요건 흑법사고요. 흑, 흑법사 철화, 할로윈 철화, 어, 이름이 분명치 않아요. 요것도, 어, 요것도, 음, 캐시미어 철화인가? 이렇게 변이성이 입장이 있다 했는데 지난번에 좀 말라서 물관수를 충분히 짝꿍에 아주 골고루 주었잖아요. 제대로 물을 먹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화분이 적을 정도로 이렇게 계속 성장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저도 늦가기로 분갈이를 하고 잎장이 이렇게 쫙쫙 펴지는 아이가 있는데 어쨌든 유월달 한 달 정도는 다육이 얼굴을 조금 줄여드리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고요. 제가 오늘 하엽 정리를 짝꿍하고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다육이들 통풍 잘 되게, 음, 되도록이면 병균이 서식할 수 있는 공간을 없애주는 거죠. 이 하엽 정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지금 시기에 유월 달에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봄하고 가을에는 조금 게을리 해도 괜찮아요. 근데 여름으로 들어갈수록 하엽 정리를 해서 바람길을 열어줘야 되는 거고요. 그동안 물을 펑펑 인심을 써서 이렇게 성장세로 얼굴을 팡팡 얼짱이로 만들었다면 지금 최고로 통통할 때잖아요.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한 달간 한여름 어, 열대야 현상 삼십 도 이상 올라가는 온도가 되었을 때를 대비해서 조금 안타까웠고 안쓰러워도 조금 굶기는 게 낫습니다. 요렇게 요 루돌프도 아주 엄청나게 성장을 많이 했어요. 입장이 도톰하니 대부분 다육이들이 다 통실합니다. 통실통실하고 프릴리오도 얼굴을 엄청나게 빵빵 키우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지난번에 보다 어, 좀 짱짱하다 했는데 잎장 사이가 살짝 벌어지는 현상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물을 줄여주는 어, 그런 작업을 역시나 키핑장에서도 해야 한답니다. 지금은 그래도 바람이 좋아서 오늘 짝꿍이 하엽 정리 할 때 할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날씨가 더우면 자기도 하엽 정리를 이제 못한대요. <laughs> 키핑장 하우스에는 한여름엔 엄청나게 덥거든요. 지금은 다 열어놓고 그래도 열어놓으면 시원해서 다육이들이 견딜 수 있는데 이렇게 시원할 때 조금 물을 줄여서 달달구리로 달궈야 한다는 거를 조금 새삼 깨닫습니다. 지금 한참 이쁠 때예요. 이거 이뻐라 하고 있을 때가 아니랍니다. 다육이들을 이제 조금 물을 줄여트려 가지고 로제트를 조금 말려트려야 여름을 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요 한 가지 일을 분갈이를 다 마치고 자 모든 자리 공간도 좀 줄이고 저기다가 이제 외도로 이렇게 있는 아이들을 합식해서 공간을 좀 만들고 또 요런 아이들을 대로 합식해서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막상 화분을 고르니까요 합식해 줄 만한 아이들이 없어요. 거의 작아도 제가 조금 군생으로 키우다 보니까 음, 뽑을 만한 아이들이 없더라. 그나마 이것도 이렇게 제가 아, 건강하고 예쁜 아이인데 골라놨습니다. 이대로 놔둬도 건강하고 예쁘게 클 건데 공간 제약 때문에 그렇고요. 요거 보세요. 요거는 아마 요게 이제 간섭이 심해서 건드려 가지고 뿌리가 뽑혔던 거를 제가 관, 발견을 못 해가지고 여기는 물을 먹고 활착을 해서 아주 건강한데 요거는 건드려서 뽑힌 채로 있어가지고 바싹 말랐죠. 그래서 이제 다음에, 다음에 와서 할 일을 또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요렇게 한번 골라놨습니다. 그나마 좀 합식을 하든지 분갈이를 해주든지 해야 되겠는데 자리 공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골라놨고요. 자, 지금은 이제 통풍과 햇빛, 햇빛에 달달 달궈 가지고 약간 마른 듯이, 마른 듯이 그렇게 키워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도 보면 아, 너무 이쁩니다. 아주 엄청나게 이뻐졌어요. 일단은 물 주고 통통하니까 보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것도 진짜 완전히 퍼져가지고 이거 오란씨랍니다. 근데 지금 물 반응하고 아주 통통하게 살이 오른 모습이 예쁘고요. 이거 보세요. 요거 신발분은 제가 여기 자리 정리를 조금 하는데 이 아이는 햇빛을 많이 요구해서 좀 딸딸구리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상태가 아주 지금 좋은데 요 치솔송 같은 경우에는 그늘에 내려놔야 돼요. 요런 아이들은 뜨거운 햇빛 직광에 내놓으면 요렇게 색감이 좀 탈색되는 것처럼 요렇게 되고 주름이 많이 지어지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약간 반그늘로 내려놔야 하는데 이게 고민인 게 신발 짝꿍이에요. 짝꿍인데 하나는 밑으로 내려놓고 하나는 위에다 올려놓고 하려니까 아, 모양새가 안 좋아서 내려놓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그 햇빛이 부족한 그런 공간이 있어요. 키핑장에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자리 바꿈을 조금 했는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햇빛이 부족해서 키핑장에서도 이렇게 얼굴을 퍼져트리고 다지지는 못한 이런 모양새. 보통 베란다에서 햇빛이 부족하면 이런 모양새죠. 이런 모양새가 되면 일단은 물이라도 줄여가지고 얼굴을 좀 말랑말랑 줄여드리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답니다. 요것도요, 라임앤 칠리인데 제가 분갈이하고 이 뿌리 활착을 했어요. 아주 수형이 난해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해줬는데 뿌리 활착을 했는데 그래도 햇빛이 부족한 공간에서 반그늘 비슷한 곳에서 있었다고 이렇게 초록초록하면서 얼굴을 키웠길래 지금 제가 요 끄트머리, 여기가 아침 햇살이 제일 좋은 데거든요. 그나마 이제 두 개 정도를 자리 바꿈을 했는데 사이사이 그렇게 얼굴을 퍼져트리는 아이, 그런 아이들을 여기도 이제 그 좁은 공간에서도 자리 다툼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얼굴을 이렇게 피우고 퍼뜨리는 아이들을 이제 햇빛 좋은 쪽으로 되도록이면 옮겨서 이제 달달구리로 만들어야 되겠죠. 물이 과해서 전부 전반적으로 얼굴을 이렇게 다 키웠어요. 큰일 났습니다. 어, 나는 성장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육이들이 이렇게 물 반응하고 엄청나게 성장을 하니까 야, 예쁘긴 예쁜데 예쁘긴 예쁜데 이거 보세요. 이거 잎꽂이로 키운 펀킨이랍니다. 이것도 화분이 적으려고 그러죠. 아주 터지려고 합니다. 물을 너무 과하게 먹은 것도 있고 또 햇빛도 약간은 부족한 상태예요. 이게 이제 하우스 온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차광을 어느 정도 해주냐에 따라서 또 다르거든요. 근데 내 다육이만 관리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다육이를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용이치가 않답니다. 그래도 여기는 어쨌든 거리대에 노숙하는 다육이들만큼 환경이 좋아서 건강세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하엽 정리하면서 보니까 아직까지는 온도와 바람이 좋아서 뭐 무너져 내리든가 물이 찼다든가 그런 아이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오복다이 사장님이 방제를 워낙 철저하게 해가지고 병색이 보이는 거는 별로 없습니다. 오늘 체크한 결과로는요, 요거 아까 간섭이 심해서 뿌리 뽑혀서 이렇게 말라트린 거 그거 하나고요. 지금 밭대기에서도 야, 제가 며칠 전에 밭에다가 꽂아놨다 했는데 일주일 만에 뿌리 내리고 어, 건강세를 보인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 보세요. 땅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요런 정도, 요런 정도입니다. 그래도 요렇게 건강세를 유지하니까 마음은 흐뭇하고 아주 좋은데 할 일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도 지금 이제는 여름 관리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기본적으로 바람길을 만들어주는 거, 통풍에 신경 쓰는 거, 그리고 물을 줄여주는 거, 물을 줄여줘야 된답니다. 이 큰다고 이렇게 성장세를 보인다고 좋아라 할 게 아니에요. 이거는 또 드라큘라인데 생장점이 없어졌죠? 요즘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지는 아이들이 한둘 생긴답니다. 그리고 자구도 엄청나게 이렇게 키웠는데요. 요 아가들을 잘 견디게 하려면 이제부터 조금 물을 말려가지고 조금 굶기는 작업, 이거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난번에 물관수하고서 빵빵하게 물 반응 보이면서 아주 통실해진 모습을 보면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자, 이런 것부터 보세요. 풀분에 있는 아이들도 엄청 통통해졌어요. 일주일 만에 이렇게 물관수하고 나서 엄청 통통한 모습을 보니까 흐뭇, 흐뭇하고 엄청 예쁩니다. 지금은 건강세예요. 병 없고 건강하게 요렇게 그대로 약간 말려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여름을 잘 견디게, 하나라도 무너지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안타깝더라도 손, 손을 꼭 묶어 놓고 물을 줄이는 작업. 안타까워요. 사실 보면 뭔가 계속 주고 싶잖아요. 주고 싶은데도 꾹꾹 참고 이제 물을 조금 줄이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내 똑같은 말을 계속적으로 반복하죠. 이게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여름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 보세요. 밭대기 있는 아이가, 야, 이게 엄청납니다. 이렇게 컸어요. 여기를 지금 하나를 뽑아서 제가 이웃님께 드렸는데요. 이 뽑은 자리가 무색할 정도로 요 아이 둘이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초록초록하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데, 야, 지금은 이렇게 성장한 거를 좋아할 때가 아니라는 거, 그걸 조금 말씀드리고, 여름은 여름을 잘 날려면 다육이들이 일반적으로 동형하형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동형은 지금 한참 잔다라고 하는데, 여름을 잘 날려면 성장을 멈추고 억지로라도 하형도요, 높은 온도에서는 성장세를 멈추어요. 그렇게 쉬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여름은 다육이가 성장을 시키는 게 아니고 쉬어야 하는 시기예요. 일 년 중에 쉬어야 하는 시기 중에 하나죠. 그래서 다육이를 쉬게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물을 굶겨서 억지로 재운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거든요. 약간 살짝 자는 듯하게 관리를 해야 그나마 다육이를 지킬 수 있다? 뭐 요 정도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아, 이쁩니다. 이것도 아주 노랑노랑한 게 너무 이쁘죠. 묵으면 이렇게 여름이라도 색감은 빠졌지만 이렇게 노랑인데 연두빛이 올라오는 게 너무 이쁩니다. 이거 프랭크 철화예요. 프랭크 철화고 덩치를 많이 키우고 아직도 색감을 조금 유지를 하고 있는 요런 아이들도 있는데요. 어, 그래도 조금 줄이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다육이를 눈도장을 하나씩 하나씩 찍으면서 어, 이렇게 통통 통실하게 물 먹고 짱짱하신 모습을 보니까 아, 너무 기분 좋고 흐뭇하네요. 그리고 어, 짝꿍이 오늘 지난 주 중에, 주중에 하고 오늘까지 하엽 작업을 완전히 마무리를 해준 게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이게요, 오늘 전반적인 하엽 정리, 정리로 조금 어, 여름을 대비했다라고 하면서 마음이 조금 흐뭇하더라고요. 기분 좋더라고요. 계속적으로 제가 영상마다 팔불출이 되는 걸 계속 반복 좀 하게 되는데요. 이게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거 있죠. 다육이들이 이렇게 이뻐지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이쁘죠. 여기 쪼꼬미들도 너무 이쁩니다. 이거 제스타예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 여름 분갈이 한 아이들 요거요. 이 그 이전에 키핑장에서 정말 힘들어했던 아이들이거든요. 일 년 되었어요. 분갈이 해주고. 근데 요번 물관수로 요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화분에 꽉 찰 정도로. 이거 퍼플 딜라이트인가? 그래요. 이 꼬지로 키운 거거든요. 요것도 펀킨이에요. 이 꼬지로 키운 거. 요거는, 요거는 이름이 엘리자. 엘리자도 진짜 완전 가는 둥 마는 둥 정말 많이 아팠던 아이예요. 근데 요렇게 건강해졌습니다. 이게 일 년 만에 이렇게 건강세를 회복하는 게 너무 이뻐요. 아직도 손봐줘야 될 아이들이 많지만 그래도 요번 물관수와 방제로 다육이들이 이제 건강해서 여름을 준비할 수 있는 태세가 되긴 된 것 같은데 이제 그래도 물 빼는 작업을 좀 해야 되겠죠. 잠자는 아이도 잠을 안 자고, 야, 이렇게 여기도요 역시나 이렇게 퍼진 아이들이 있어요. 이게 물이 과해서 그렇겠죠. 두 가지예요. 다육이 얼굴이 퍼지는 거는 물이 과하던가 햇빛이 부족하던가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랍니다. 그래서 최대한 바람길 열어주고 햇빛 많이 보여주고 그리고 물을 조금 아껴서 얼굴을 조금 오그려트리는 그런, 어, 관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요거는 샌디고랍니다. 그래도 늦가기로 이렇게 분갈이 해서도요, 여름 분갈이 걱정하지 마세요. 환경이 좋고 바람 좋고 하면은 뿌리 내림도 오히려 더 잘 되고요. 뿌리만 활착한다 하면 그냥 그대로 물만 아껴서 관리를 하면 여름 분갈이도 크게 탈이 없습니다. 저도 지금 계속 꾸준하게 하는데 이거 보세요. 요거는 제가 이 맞춤 꽃담 화분으로 요거 이제 못생긴 화분에 앉아있는 아이를 정리해 주려고 하는데요. 오늘 두 개를 했어요. 하나는 오로라입니다. 이 아이는 음, 많이 자라서 아주 수형이 너무 난해해가지고 간섭이 심해서 이렇게 꼬지로 일단 수형 교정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늘어뜨리는 거를 그렇게 한번 하려고 했고, 요거는 너무 산발을 프리티거든요. 제가 초보 때 키웠던 건데 너무 산발을 해가지고 다 적심했어요. 어차피 각몸이었어요. 근데 요거는 그 한번 이 목대를 자르지 않고 한번 깊이 묻어주는 작업을 한번 했더라고요. 근데 요 새 뿌리를 조금 받아야 될 게 얼굴 모양새가 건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건강하지 않은 아이들은 새 뿌리를 차라리 받는 게 이 수명 연장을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팅을 해서 다음 주에 와가지고 말렸다가 다음 주에 와서 심어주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왔던 아이들 분갈이를 해주고요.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요 마커스 금도 괜찮고, 요것도 지금 오늘 첫물을 주었어요. 일주일 만에 첫물을 주었는데 사실 일주일을 더 좀 있어도 괜찮긴 한데 어쨌든 빨리 뿌리 활착을 여름 오기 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주일 만에 주긴 했는데요. 베란다에서 만약에 분갈이를 한다면 이 주 만에 물을 주어도 상관없어요. 날씨가 더울수록 물을 늦게 줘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거리대에서 어저께 영상에 말씀드렸던 아 이렇게 등치를 키우는 음, 핑크베라 금하고요. 이 아이가 자구가 엄청나게 많은데 햇빛이 부족해가지고 간섭이 심해서 얼굴을 자꾸 이렇게 떨어뜨리고 밑에는 햇빛을 못 봐서 이렇게 많이 아가를 달고 있는데 제가 몰라가지고 베란다에서 그냥 방치를 했더니 이렇게 못생겨져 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어, 일 년 내내 기다려도 물들지 않는 춥스도 이렇게 <laughs> 데리고 왔습니다. 사실은 키핑장에 춥스가 없더라고요. 음, 베란다에만 세 개가 있는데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변할지 좀 기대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아이들 오늘 첫물을 주었는데 건강상태 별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손을 대자면 한두 끝도 없는데 어쨌든 물 반응하고 방제 물 먹고 다육이들이 쪼꼬미들도 굉장히 건강하고 예뻐졌어요. 이 예뻐진 모습을 좋아라 할 게 아니고 이제부터 다지는 작업, 다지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연휴 동안에 저도 이제 최대한 다육이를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부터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별로 없어요. 이제 자연 바람으로 말려주고 물텀을 길게 하는 거 이거밖에는 없고요. 되도록이면 이제 햇빛을 많이 보여주는 거 그걸 해야 되는데 키핑장은 제가 임의로 해줄 수 있는 그 햇빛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래도 여기도 단체적으로 많이 키우시는 매니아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관리법에 대해서 어, 종합해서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진 않습니다. 야, 키핑장의 아이들의 건강한 모습을 보고 여기 역시나 여름이 안전지대가 아니에요. 키핑장도 여름을, 여름에 무너져 내리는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최대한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어, 해줄 수 있는 게 지금은 통풍이 잘 되게 하엽 정리 깨끗하게 해주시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유월 달에 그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줘서 병충해가 생길 수 있는 틈을 주지 말아야죠. 그렇게 관리하면 여름을 잘 건, 견딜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클린도 물이 많이 빠져서 초록초록 되었죠. 아이고 이쁩니다. 자그마한 콩분도 아, 지난번에 물관수하고요. 이 콩분이 작을 정도로 엄청나게 성장세를 보여요. 요래도 그래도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이뻐라 할 게 아니고 얼굴을 줄여드려야 된다는 거 말씀드린답니다. 눈도장 찍으면서 분갈이하고 하엽 정리하고 할만했어요. 오늘 시원했습니다. 짝꿍도 어, 바람이 시원해서 조금 견딜만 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엄청나게 더우면 벌써 도망갔을 거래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게 이렇게 엄청나게 하엽 정리를 해주고 이제 청소하고 마무리하고 집에 가야 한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여름 대비 장마 대비 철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키핑장 소식 전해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